네, 반갑습니다. 조코피TV 조현일입니다. 자, 골든스테이트 워리어스, 댈러스 매버릭스, 유타 재즈. 자, 이 세 명의 공통점은 이번 여름 내내 서로가 링크가 돼 있었고 또 서부 컨퍼런스에 속해 있는 팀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어떻게 본다면 이 교집합에 골든스테이트 워리어스가 있다고 볼 수가 있는데, 골든스테이트 워리어스는 정말 십몇 년 만에 굉장히 좀 생소한 경험을 했습니다. 바로 이 스플래시 브라더스의 해체를 선언했는데 클레이 탐슨이 결국 댈러스로 떠났습니다. 자, 그리고 sign and trade로 이 버디 힐드가 들어왔고요. 또 골든스테이트 워리어스는 이 딜을 이뤄내기 전에 라우리 마카넨을 영입하고 싶어서 계속해서 또 계산기를 두들겼는데 결국에는 라우리 마카넨은 유타와 연장 계약을 맺게 됐고, 클레이 탐슨과 버디 힐드가 서로 유니폼을 맞바꿔 입은 건 아니지만 그 클레이 탐슨 자리를 버디 힐드가 현재 대신하면서 서로 도움이 되는 그런 이별을 택했다. 현재까지는 그런 평가를 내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찍어본 놈 라우리 마카넨, 그리고 골든스테이트 입장에서 나간 놈 클레이 탐슨, 그리고 새롭게 들어온 놈 버디 힐드. 자, 이 선수들의 활약상이 어떨지 한번 지켜보도록 하죠. 자, 골든스테이트 워리어스가 이번 여름에 영입을 위해서 공을 들였던 선수가 총 2명 있습니다. 바로 폴 조지와 또 라우리 마카넨인데요. 이 라우리 마카넨은 1997년이고 최전성기에 놓여있는 선수입니다. 골든스테이트는 스테픈 커리의 계약이 남아있는 3년 동안 또 마지막 승부수를 띄기 위해서 스테픈 커리에게 5번째 우승의 반지를 안겨주기 위해서 라우리 마카닌을 위한 배팅을 했습니다. 자, 하지만 데니 에인지 유타 재즈 사장이 워낙 녹록치 않은 인물이기도 하고, 또 골든스테이트는 이 과정에서 브랜딘 포젬스키 못 준다, 쿠민가를 포함시키네 마네 이런 이야기가 나오다 보니까 결국 딜은 협상으로 이어지진 않았어요. 자, 그리고 결국에 라우리 마카닌은 유타 재즈와 연장 계약에 합의를 했죠. 네, 본인은 유타 재즈를 너무너무 좋아하고 유타라는 도시도 좋아하고 트레이드 대신에 연장 계약을 맺었습니다. 그리고 그 연장 계약을 맺은 시점 때문에 라우리 마카닌은 올 시즌 트레이드 불가예요. 네, 트레이드 불가 선수로 분류가 됐기 때문에 골든스테이트 워리어스로 갈 가능성은 아예 사라진 상태인 거죠. 자, 그래서 이렇게 나와 있는 이 트윗대로 골든스테이트 워리어스의 올여름 첫 번째 타겟, number one 타겟은 바로 라우리 마카넨이었습니다. 하지만 유타 재즈의 스타로 계속 남게 됐죠. 자, 그리고 클레이 탐슨에 대한 소문도 무성했습니다. 맨 처음에는 클레이 탐슨이 원했던 그 금액 2년 48밀을 골든스테이트 워리어스가 맞춰줄 생각이 없었고, 이후에 수정된 금액을 계속 제시했지만 클레이 탐슨과 서로 이견을 보였죠. 결국에는 클레이 탐슨이 3년 50밀, 그러니까 골든스테이트 워리어스가 수정해서 제시한 금액보다도 더 낮은 조건에 댈러스로 이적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자존심이 상한 거죠. 클레이 탐슨도 굉장히 자존심이 세고 에고가 센 인물인데 몸값을 뭐 본인이 낮춰서 갔다기보다는 내 자신을 또 증명하고 싶고 또 그러기 위해서는 강팀으로 가야 되잖아요. 그래서 결국에는 본인이 몸값을 뭐 합리적으로 낮추면서 3년 50밀에 댈러스로 이적을 했습니다. 자, 그렇다고 뭐 클레이 탐슨이 골든스테이트 워리어스의 뭐 호의를 뿌리치고 그 다음에 제의를 그냥 뭐 묵살하고 간 건 아니고요. 조 레이콥 구단주가 이야기를 했듯이 클레이 탐슨은 본인이 구단을 뭐 떠날 수도 있음을 계속 암시했다고 해요. 그리고 시장에 나가서 내 가치를 평가받고 싶다고도 미리 이야기를 했고, 그리고 또 댈러스 매버릭스와 계약하기 전에 뭐 스테픈 커리, 또 스티브 커 감독, 드레이먼드 그린, 자 이렇게 본인이 가깝게 지냈던 인물들에게 미리 댈러스 매버릭스로 가겠다고 또 이야기를 했다고 합니다. 떠나는 방식 자체가 서로 마지막 시즌 때 삐걱거리긴 했죠. 클레이 탐슨도 본인이 스타팅 자리를 잃고 나서 라커룸에서 뭐 엄청난 깽판 치고, 그 다음에 경기 집어던지고 뭐 이런 식으로 파국으로 치달을 뻔했지만 그래도 마지막에 헤어지는 방식 자체는 굉장히 깔끔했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물론 클레이 탐슨은 이제 이런 느낌을 받았다고 했죠. 골든스테이트 워리어스로부터 존중받지 못하는 느낌이었다. 또 이런 뭐 이야기가 흘러나왔는데 클레이 탐슨 입장에서도 그렇게 느낄 수밖에 없고, 또 골든스테이트 역시도 클레이 탐슨을 레전드로 예우해주고 싶지만 성적을 위해서는, 또 승리를 위해서는, 나아가서 우승을 위해서는 클레이 탐슨의 역할을 축소할 수밖에 없었고 클레이 탐슨의 에고를 낮출 수밖에 없었거든요. 그런 면들 때문에 저는 뭐 불가피하게 또 헤어질 수밖에 없었던 그런 상황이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래서 골든스테이트 워리어스가 스테픈 커리와 함께 짝을 이루는 동시에 클레이 탐슨의 빈자리를 메울 수 있는 스플래시 또 다른 형제로 버디 힐드를 데려왔습니다. 저는 오프시즌 내내 이렇게 말씀을 드렸었죠. 클레이 탐슨이 떠난 건 참 낭만을 놓고 봤을 때는 아쉬울 수 있지만 버디 힐드, 디앤서니 멜튼, 카일 앤더슨이 들어온 건 지난 시즌보다 더 전력이 나아졌음을 의미한다. 지난 시즌보다 훨씬 더 전력이 탄탄해졌고 더 좋은 성적을 낼 것이다 라고 저는 얘기를 했었는데, 사실 버디 힐드가 이렇게까지 잘해줄 줄 몰랐어요. 이 버디 힐드는 이제 필라델피아 소속이었고요. NBA에서 600경기 이상 뛰었는데 놀랍게도 지난 시즌 필리 유니폼을 입고 뛰었던 게 첫 포스트 시즌 경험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승리에 목마른 선수예요. 정규 시즌 때는 검증을 끝냈어. 수비력 조금 떨어지고 playmaking 조금 떨어지지만 슛 좋고 어떤 팀에 갖다 놔도 14점, 15점, 벤치 주전 상관없어. 늘 꾸준히 올릴 수 있는 리그 최고의 슈터입니다. 그런데 결국에는 본인이 더 나은 환경, 본인이 더 좋아하는 시스템에서 뛰고 싶어 했죠. 결국에는 골든스테이트 워리어스로 이적을 했습니다. LA 레이커스도 버디 힐드를 강력하게 원했고요. 디트로이트 피스톤스도 버디 힐드를 영입하고 싶어서 안달이 났었는데 버디 힐드는 굉장히 저렴한 금액에 골든스테이트 워리어스와 새로운 계약을 맺게 됐죠. 스티브 커 감독도 워낙 버디 힐드를 좋아했기 때문에 영입 발표가 나기 전에 직접 버디 힐드에게 전화를 했다고도 해요. 그리고 또 버디 힐드는 오래전부터 골든스테이트 워리어스의 이런 시스템을 동경해왔다고 하는데 정말 그야말로 조각이 잘 들어맞는 서로가 아닐까 생각을 합니다. 자, 라우리 마카넨은 이번 여름에 5년 238밀의 연장 계약 맺었습니다. 네, 그리고 올 시즌은 그 어떤 수단과 방법을 쓰더라도 트레이드 불가입니다. 그래서 유타 재즈 유니폼을 입고 올 시즌은 뛰어야 되고요. 1997년생이고 2m 13cm인데 파워포워드와 스몰 포워드를 볼 수 있는 big wing입니다. 2017년 드래프트 1라운드 7순위, 미네소타의 지명을 받았지만 시카고에서 뛰었고요. 시카고 불스에서 첫 4년을 보냈고 이후 클리블랜드 잠깐, 그리고 유타 재즈로 트레이드가 됐습니다. 도노반 미첼 트레이드 때 핵심 선수로서 트레이드의 주요 자원이었습니다. 자, 그리고 클레이 탐슨은 1990년생이고요. 198cm, 뭐 어디에서는 또 2m 1cm라고도 나오는데 어쨌든 장신 슈터입니다. 2011년 NBA 드래프트 1라운드 11순위, 그래서 11번을 달고 뛰고 있고요. 골든스테이트 워리어스에서만 13시즌을 뛰었는데 이제 댈러스로 이적을 했습니다. 3년 50밀. 지금 뭐 폭등한 salary cap을 감안한다면 클레이 탐슨의 저 금액은 뭐 대단히 저렴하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버디 힐드입니다. 1992년생이고요. 193cm니까 클레이 탐슨보다는 사이즈가 작아도 체구가 상당히 좀 작은 그런 선수는 아닙니다. 193cm에 몸무게도 100kg이나 나가고요. 2016년 NBA 드래프트 1라운드 6순위로 뉴올리언스 펠리컨스의 지명을 받았지만 곧바로 트레이드가 됩니다. 새크라멘토에서 오래 뛰죠. 자, 그리고 인디애나 페이서스에서 playmaking에 눈을 뜨고요. 그리고 필리로 이적을 해서 처음으로 플레이오프 경험을 맛봅니다. 그리고 골든스테이트 워리어스로 이적을 해서 계약을 맺었는데 4년 38밀이니까 이게 얼마나 쌉니까? 그쵸? 그만큼 버디 힐드가 골든스테이트 워리어스를 강력하게 원해왔었고 또 스테판 커리의 동료로 뛰고 싶어 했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라우리 마카넨은 뭐 이런 플레이 스타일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기본적으로 big wing입니다. 외곽에서 이렇게 머물면서 pop out two-man game, 그리고 만약에 인사이드가 좀 헐겁다 pick and roll도 가능하고요. 리바운드도 잘 잡습니다. 그리고 핀란드 출신의 이제 유럽 선수인데 당연히 PQ 높고요. 그 다음에 저 키에 저 skill set에 운동 능력이 상당히 좋아요. 지금처럼 뭐 인사이드 플레이가 가능한 이유고, 그리고 catch and shoot, 기본적으로 뭐 좋은 슈터라고 하면 드리블 pull-up, 그 다음에 뭐 각종 기술도 필요하지만 가장 기본은 지금과 같이 드리블 치지 않고 던지는 catch and shot이에요. 자, 그리고 step back 밟고 자유자재로 석점. 그러니까 덕 노비츠키의 아주 빠른 버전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물론 노비츠키도 20대 초반에는 빨랐습니다만. 자, 그리고 인사이드에서도 기술을 가지고 있고요. 자, 클레이 탐슨은 뭐 두말할 나위 없는 최고의 슈터죠. 지난 시즌은 그렇게 부진하다 부진하다 했지만 3점이 38%가 넘었고요. 커리어 통산이 40%가 넘습니다. 역시나 훌륭한 그런 슛터치, catch and shot, 드리블만 치지 않으면 좋은 선수고, 다른 능력, 뭐 리바운드, 그 다음에 이제 헐거워진 수비력, playmaking 이런 거 기대하면 안 됩니다. 대신 이 슛 하나로 카이리 어빙 그리고 루카 돈치치의 이런 효과를 극대화할 수 있는 거죠.
더구나 챔피언 반지가 4개 아닙니까? 큰 경기 경험이 상당히 많고요. 또 본인도 처음으로 팀을 옮겼기 때문에 동기부여로 가득 차 있습니다. 예, 그리고 또 골든스테이트 워리어스에서 본인이 약간은 존중받지 못했다라는 그런 마음이 있기 때문에 경쟁심, 향상심, 깡다구, 악 이런 것들이 댈러스에게 상당히 좀 긍정적인 면을 주지 않을까. 그리고 현재까지 활약상도 뭐 크게 나쁘진 않습니다. 자, 그래서 키가 크기 때문에 본인보다 작은 선수가 막으면 저렇게 post up도 가능하고요. 하지만 최대 강점은 이런 슈팅이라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골든스테이트 워리어스의 복잡한 시스템을 뭐 잘 활용했던 선수잖아요. 예, 그렇기 때문에 전술에 대한 이행 능력, 그 다음에 뭐 basketball IQ, 예, 그리고 또 제이슨 키드 감독이 원하는 그런 각종 공격 scheme은 누구보다 잘 이행할 수 있어요. 실제로도 잘 하고 있고요. 자, 지금처럼 스크린 타고 catch and shot을 moving으로 던지는, 자, 이런 능력도 아주 빼어나고요. 뭐 no deep shot, 예, 그 다음에 또 수비수 머리 위로 석점. 자, 이렇게 안 들어가도 계속 던지는 그런 또 아주 꾸준함이 있습니다. 뻔뻔함도 있고요. 자, 버디 힐드도 마찬가지죠. 버디 힐드는 클레이 탐슨보다는 뭐 one dribble jumper라든지 pull-up의 빈도가 더 높습니다. 은근히 다재다능해요. 자, 그리고 저렇게 뭐 relocation, reload 하는 장면도 상당히 많이 나오고요. 자, 그리고 인사이드 마무리도 좋습니다. 예, 신장에 비해서 몸무게가 살짝 많이 나가는 것 같지만 그게 스피드의 저하는 아니고요. 예, 본인이 몸싸움을 또 상당히 즐기는 슈터고 지금처럼 속공 참여, 마무리도 훌륭합니다. 여기에 슛 range, 슛거리가 길다 보니까 3점 라인 바깥에서 잠깐 멈춰도 수비수들이 뭐 난리가 나잖아요. 지금도 키온테 저지가 점프하고 슛을 막기 위해서 3점 라인 바깥에서는 버디 힐드가 공 잡으면 다 쫍니다. 자, 여기서도 바로 존 콜린즈가 붙잖아요. 하지만 release가 워낙 빨라요. 슛거리 길고요. 자, 지금처럼 pop-up에서 석점. 그러니까 클레이 탐슨은 그립지만 버디 힐드가 들어오니까 클레이 탐슨의 그림자가 지금 느껴지지 않는단 말이죠. 이게 바로 좋은 영입이라 볼 수가 있죠. 그리고 본인의 능력 이상의 플레이에 욕심내지 않습니다. 지금도 잡자마자 빠르게 슛 release 가져가면서 참 팔로스루가 깔끔해요. 45도 코너 정면 가리지 않고 지금처럼 스윙 스텝 밟고 마무리까지.
For the first time as a Jazz man.
참 그 passer가 받기 좋도록 가잖아요. 그게 결국 뭐냐, off the ball 움직임이잖아요. 자, 그리고 지금도 강력한 파워를 활용한 뜯어내는 스틸, 베이스라인 돌파 이후에 마무리까지. 자, 그리고 이 선수는 뭐 이런 버저비터 좋아합니다. 또 팀을 생각하기 때문에 쿼터 직전에 슛 안 던지는 그런 플레이 없고요. 뭐 리바운드가 장점이라 볼 수는 없지만, 자, 지금처럼 back cut, 마무리, 그리고 위치를 가리지 않는 석점, off the ball 움직임, one dribble jumper가 참 많습니다. 드리블 길게 치지 않아요.
자, 그리고 이건 이제 스플릿 액션이라고 하잖아요. 골든스테이트 워리어스가 즐겨 쓰는 그런 전술인데 이런 거에 대한 이해도가 워낙 높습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스플래시 형제는 해체가 됐지만 버디 힐드가 들어오면서 스테픈 커리와 함께 스플래시 버디로서 활약을 하고 있습니다. 자, 지난 시즌까지 통산 기록을 놓고 보면 라우리 마카넨이 400경기 이상 뛰면서 18득점 리바운드 7개 이상, 필드골은 46%, 신장치고는 좀 아쉬운 면이 있지만 외곽을 많이 던지기 때문에 뭐 어느 정도는 또 감안할 수 있겠죠. 자, 그리고 클레이 탐슨입니다. 793경기 32.6분 뛰면서 19.6득점. 여전히 훌륭한 선수죠. 전성기 때 워낙 활약이 좋다 보니까 평균 많이 안 깎였습니다. 3.5 리바운드 2.3 어시스트는 사실 별 볼 일 없죠. 하지만 3점이 41.3%입니다. 그러니까 리바운드, 어시스트, 그 다음에 hustle 수치, 스틸, 블락 이런 것들은 볼품 없어요. 그리고 전성기에 비해서 발이 느려졌지만 이 선수의 강점은 딱 하나잖아요. 슈팅입니다. 그리고 댈러스 매버릭스에게 지난 시즌 필요했던 게 바로 슈팅이죠. 그래서 그런 점들을 감안한다면 클레이 탐슨의 강점이 얼마나 또 특출하고 또 빼어난지를 알 수가 있죠. 자, 그리고 버디 힐드입니다. 버디 힐드는 2016년부터 2024년까지 이제 활약을 하고 있고요. 632경기 뛰면서 29분, 15.5득점, 커리어의 대부분을 주전과 벤치로 오갔는데 2분당 1점 이상 만들어냅니다. 네, 그리고 리바운드도 클레이 탐슨보다 더 낫죠. 필드골은 43.4%지만 통산 3점이 40%, 굉장히 높은 효율로 3점을 집어넣고 있기 때문에 지금 골든스테이트 워리어스에서 이보다 더 잘 맞는 핏이 아닐 수가 없겠습니다. 자, 올 시즌 활약상을 보면 라우리 마카넨은 좀 부진합니다. 네, 잔부상에서 시달리고 있고요. 28.5분 뛰면서 18득점 리바운드 7.3개, 1.8어시스트를 기록을 하고 있는데 3점은 잘 들어갑니다. 하지만 필드골이 38.5%, 2점 야투가 엉망입니다. 예, 몸 상태가 좋지 않다는 점을 감안하더라도 현재까지는 좀 실망스럽고요. 자, 클레이 탐슨 5경기 15.6득점, 3.3 리바운드, 2.3 어시스트. 뭐 리바운드 어시스트는 참 놀랍도록 비슷하죠. 3점이 38.8%지만 클레이 탐슨은 골든스테이트 워리어스 시절 때보다는 훨씬 더 볼터치가 적습니다. 네, 그리고 새로운 팀으로 이적하자마자 첫 5경기가 이 정도라면 저는 뭐 not bad다 이렇게 봅니다. 자, 버디 힐드가 놀랍죠. 네, 버디 힐드 24분을 뛰었는데 고작 그 다음에 벤치에서 4경기 주전 1경기인데 21.2득점이에요. 물론 이 기록이 계속 유지되진 않겠죠. 평균으로 회귀할 텐데 그래도 놀랍습니다. 버디 힐드도 클레이 탐슨처럼 새로운 팀에서 뛰는 거잖아요. 그런데 적응할 기간이 필요가 없었다는 것을 본인이 증명을 하고 있고, 왜 그토록 골든스테이트 워리어스에 오고 싶어 했고 골든스테이트의 시스템을 좋아했는지를 알 수가 있죠. 21.2득점, 그리고 3.6 리바운드, 필드골 49.4%, 3점 50%로서 스테픈 커리의 부담을 더는 동시에 공백을 잘 메우고 있습니다. 자, 골든스테이트 워리어스와 연이 있었거나 연이 있을 뻔했거나 연이 생긴 이 세 명의 활약상을 비교해봤습니다. 뭐 아직까지는 시즌 극초반이기 때문에 이런 인연이 있었고 또 골든스테이트 워리어스의 버디 힐드가 얼마나 클레이 탐슨의 공백을 잘 메우고 있는지를 보여드리고 싶어서 이 컨텐츠를 한번 만들어봤습니다. 재밌게 봐주셨길 바라고요.
저희 조코피TV가 2025년 1월에 골든스테이트와 또 새크라멘토의 경기를 세 게임을 보러 투어를 떠납니다. 지금 아직까지 한 3자리 정도 남아있는데 여러분 관심 있으신 분들은 구글 폼 신청해 주십시오. 제 인스타 혹은 유튜브 조코피 커뮤니티에 기재를 해놨거든요. 예, 여러분들 또 들어오셔서 1월에 재밌게 함께 여행 떠나도록 하시죠. 고맙습니다.